바닷길 걸으며 시 남은 박완신. 동해 서해 남해 삼면이 바다인 한반도, 물고기 물새 손잡고 뛰며 춤추는 바다 있어 인간 삶의 푸른 집을 넓게 열고 열었네. 썰물 갯벌에 가면 낙지, 새우, 조개 기어노는데 동네 사람 팔, 다리, 얼굴 갯벌로 화장한 채 뛰고, 밀물이 되면 숭어, 농어, 망둥이 뛰어다니는데 낚시꾼들은 갯지렁이 이끼 끼어 낚으려 하네. 노를 저으며 서해바다 조기 주낙길 하다가 산더미 같은 풍랑 만나 바닷속에 의식 빠뜨려 눈을 떠보니 무인도 바위자락에 걸려 살았네. 그 풍랑은 바다도 깨끗하게 청소하여 살렸네. 닫힌 가슴 넓게 열고 땅 바닷길 걷고 싶네. 돛단배 타고 비행기 타고 바닷속 철길 타고 사람 낚는 어부되어 5대양 6대주 뛰고 싶네. 여러분, 바닷길 걸으며 저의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시는 쉴만한 물가 작가회 문학지에도 게재됐고 또 바닷가에서 열린 시문학 창작대회에서 낭송을 한 시입니다. 쉴만한 물가 작가회 제가 자문으로 위원으로 봉사하면서 또 함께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바닷길 걸으며 저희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